아우, 아들 이렇게 앉아가지고 핸드폰 게임만 하면 살쪄. 엄마랑 같이 운동해.
아, 운동하기 싫어.
아유, 운동해.
이 진짜.
자.
어? 아, 운동 끝.
아우, 누가 봐도 내 아들. <laughs> 아유, 정말 못 살아. 이모는 어디 갔어?
몰라. 이모 하루 종일 욕조에서 수영한다고 안 나와.
아유, 내가 좀 못 살아 걔 때문에.
저 계세요?
어머, 선생님.
아유, 고맙습니다.
<laughs> 지호야, 인사해야지.
아유, 우리 꼬마 지호
Hey, what's up, yo?
왔어요. 어머니 요즘 지호가 조직생활 하나 봐요.
아, 무슨 말씀이세요? 우리 지호 7살이에요.
7살이요?
노는 게 제일 좋아. 7살.
누가 봐도 내 아들.
어머니 저 못할 것 같습니다. 지호 주먹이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요 요즘에.
아, 이거 드세요.
열심히 하겠습니다.
<laughs> 앉으세요.
아, 보약을 또 주시고. 아, 예, 예. 아,
룰루룰루 자유형 자유형 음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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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병. 어머,
어.
오셨어요?
아이, 언니 안녕하세요.
어머, 정수리 꿀이다.
아, 뭐 하시는 거예요?
아니에요. 잠시만요.
예.
엉덩이 쪽 이쪽으로 살짝.
아, 예.
근데 선생님 어렸을 때 공부 되게 잘하셨나 보다.
아,
선생님도 되고 멋있어요.
감사합니다. 근데 죄송한데 이모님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?
뭐야? 나한테 관심 보이는 거예요?
아니, 됐어요 그럼.
아, 말해줄게요.
예.
저 집에서 글 써요.
어, 작가예요?
악플러예요.
악플.
속상해. 내가 언제 악플 쓸 거야? 일바로 내가 아주.
나 백화점 가야 되니까 지호나 잘 봐.
알겠어요?
선생님, 잘 부탁드릴게요.
아, 예, 어머니 다녀오세요.
네.
<laughs>
<laughs>
엄마 대신해서 여기 앉아 있는 거예요?
예, 저 수업 시작하겠습니다.
네. 어머, 근데 선생님 많이 피곤해 보이신다. 어제 잠 못 주무셨나 봐요.
저 사실 어제 이모님 때문에 잠 못 잤어요.
네. 어머, 어머, <laughs> 제 생각하느라고요?
전화 좀 그만하세요.
속상해.
번호를 어떻게 알았어요?
아, 그럼 선생님 집 앞에 찾아가도 되죠?
아니요.
내 맘 같지 않네. 창문에 돌 던지는 것도 안 되죠?
예.
알아요.
저 수업하겠습니다.
수고하세요.
예. 자, 지호 오늘 숫자 놀이 할까?
숫자놀이?
사과가 3개 있었어요.
맛있겠다.
근데 한 개를 지호가 먹었어요.
아, 내가?
몇 개 남았어요?
2개.
정답이에요. 2.
2개.
<laughs> 잘했어요.
어머, 어머, 선생님 너무 재밌게 쉽게 잘 가르쳐 주신다. 그럼 저도 쉬운 문제 하나 낼게.
아, 예.
한번 맞춰보세요.
예, 예.
옛날에 사랑해랑 안 사랑해가 살았는데 안 사랑해가 죽은 거예요. 그럼 뭐가 남죠?
어려운데요.
속상해. I say 너를, you say 사랑해, 너를, 너를.
그만해. 그만해.
내 맘 같지 않네. 사랑의 하트도 안 되죠?
예.
알아요.
저 이모님 죄송한데 저기 화장실이 어디 있죠?
네, 이쪽이요.
아, 예.
자, 따라오지 마세요.
알아요? <laughs> 게임 좀 그만해, 게임 좀.
아, 왜 그래 진짜.
너 이모 싫지?
싫어.
이모 나갔으면 좋겠지?
아,
잘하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.
진짜?
너 선생님 오면 공부하지 말고 소꿉놀이 하자 그래.
아, 싫어.
자유형, 자유형, 자유형.
아, 알았어.
죄송합니다.
<laughs> 여기.
<laughs> 자, 지호야, 우리 공부하자.
공부요? 선생님, 우리 소꿉놀이 하면 안 돼요?
소꿉놀이.
이모도 같이.
뭐 귀찮게 무슨 소꿉놀이 한다고 그래.
엄마 아빠 놀이.
나 엄마!
난 아빠.
어? 속상해.
아, 그러면 선생님이 애기.
애기?
애기.
그래, 그래. 아이고, 우리 애기 귀여워. 엄마 뽀뽀.
애 버릇 나빠지게 뭐 하는 거야?
너 이모 아까 작전 짠 거
어디 하늘 같은 남편한테 말대답이야?
아니, 그게 아니라 너 아까
꼴도 보기 싫었어. 꺼져!
우리 애기밖에 없어. <laughs> 어머, 죄송해요.
아유, 그만하세요.
제가 소꿉놀이에 푹 빠져 있었죠.
아, 이모님 좀 조용히 하세요.
Shut up, boy.
예?
I girl.
아, 자, 지호, 공부하자.
네. 선생님, 근데 우리 아빠 너무 불쌍해요.
응, 아빠가 왜 불쌍해요?
아, 엄마랑 같이 장어 먹는데 나한테는 몸통만 주고 아빠한테 꼬리만 줘요. 불쌍해요.
아, 그거는 부모님 마음이 그런 거야. 맛있는 부분은 지호한테 주고 싶은 거야.
내가 하는 거랑 좀 다른데?
지호는 뭘 하는데? 정력이!
어머,
동생이 생겨!
맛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이거 지호가 이상한 말을 해요. 막 정력 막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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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런 얘기를 누구한테 들었대?
이모님이요.
속상해. 선생님 많이 놀라셨죠?
아유, 아, 장어권을 왜 먹어요?
이것 좀 드세요. 내 맘 같지 않네.
아이씨.
그럼 제가 먹어도 쓸데없겠죠?
예.
알아요.
너 김지호, 너 일어나봐.
네?
너 애가 그런 소리 하면 안 돼, 알았어?
<laughs> 네, 알겠어요.
잘못했지?
<laughs>
아유, 또 울고 그래. 선생님 안아줄게, 이리 와. 괜찮아, 괜찮아, 선생님 미안해.
<laughs> 지호를 잘못 가르친 제가.
아유, 지호야.
<laughs> 선생님.
이쪽으로 가자.
네.
어우, 속상해.